뇌신경계 질환인 파킨슨병, 다들 아시나요? 손떨림, 근육강직, 느린 걸음걸이 등의 초기 증상이 있는 파킨슨병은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명확한 원인 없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파킨슨병 산재 처리 가능할까요? 유해물질과 밀접한 용접 작업을 했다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파킨슨병은 노화와 혼동되기 쉬운 질환이라 초기에 찾기 매우 어려운 병입니다. 하지만 유해물질이 가득한 환경에서 근무했다면 이것이 질환을 촉진시킬 수 있죠. 특히 용접 작업은 고열 속에서 금속을 다루는 아주 위험한 작업입니다. 이 과정에서 용접 흄, 망간, 금속 분진 등 다량의 유해물질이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것이 반복되면서 몸에 쌓이게 되고 결국 중추신경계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뇌신경계 질환인 파킨슨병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파킨슨병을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유해물질 노출 여부 입증, 발병 시점과 직업 연관성 등 다양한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를 혼자 준비하기에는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저희 산재중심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하시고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